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기초심화반 어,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십구 강 진행할 차례고요. 어, 지난 시간까지는 저희가 십이운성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어, 우리는 이제 명리학의 세 가지 주요 심리에 대해서 큰 섹터를 모두 공부를 했어요. 기초 튼튼반에서 기본적으로 글자의 기본 자의, 갑이 어떻고 을이 어떻고 병화가 어떻고 또 뭐 지지의 사오미가 어떻고 신유술이 어떻고 하는 거에 대한 기본 글자의 자의, 뭐 오행 이런 거를 배웠고요. 그, 그 다음으로 우리가 명리학에서 아주 중요하게 쓰는 두 번째 심리가 십성 심리, 세 번째 심리가 십이운성 심리, 기타 등등으로 제사의 심리 해가지고 각종 신살 심리 같은 것들이 들어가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 진료를 할 때 가장 기본적인 진료를 하고 어, 뭐가 좀 의심된다 그러면 좀 더 비싼 장비로 한번 검사를 해보고 어, 좀 더 정밀 장비가 필요하다 그러면 또 검사를 하고, 그래서 뭐 엠알아이를 해야겠다, 뭐 대장 내시경을 해야겠다. 근데 병원에 온 사람들을 모두 다 엠알아이나 대장 내시경 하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보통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심리인 글자 자의와 십성을 가지고 사주를 기본으로 해석하는데, 그래도 모르겠다, 갸웃갸웃하다 이럴 때는 이제 십이운성 심리, 기타 등등의 신살심리 등을 이제 제사심리라고 하는 각종 신살심리를 이렇게 넣어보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명리를 설명하시고 이 사주 상담을 하시는 선생님에 따라서 이 주특기들이 좀 있기 때문에 나는 주로 첫 번째 심리인 글자 자의를 가지고 어, 해석을 하겠다. 그런 분들은 보통은 사주 설명할 때 갑이 어떻고 을이 어떻고 경이 어떻고 수가 어떻고 목이 어떻고 화가 어떻고 주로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데, 이게 단점은 너무 두리뭉실하다는 거. 음, 진짜 코에 붙이면 코걸이 같고 귀에 붙이면 귀걸이 같고. 음, 이제, 이제 보통 명리계에서, 현대 명리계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 십성으로 설명하시는 방법이 있죠. 어, 뭐 정재가 어떻고 편재가 어떻고 편인이 어떻고 정재가 어떻고 이 사주는 정재가 월간에 있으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게 십성. 근데, 근데 보통 두 가지 같이 쓰죠. 갑을 정재로 쓰고 있으니, 뭐 을을 편재로 쓰고 있으니, 지지의 신자진이 관성이니, 이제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방식이고, 저도 그 방식을 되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볼 때는 이 사주는 관성을 쓰고는 있으나 십이운성으로 절지이니 관성을 부리는 형태가 아니라 관성에게 부림을 당하는 형태에 가깝다. 이렇게 보려면은 이제 십이운성까지도 봐주면은 조금 더 강할 수 있죠. 십이운성을 보지 않고 예전에 사주를 볼 때는 사주를 신강신약을 되게 많이 봤는데, 사실 이 신강신약의 논리와 십이운성의 논리가 서로 딱 붙어 있어서 신강신약은 이분법이잖아요. 신강하든지 신약하든지. 근데 십이운성은 열두 등분이잖아요. 열두 등분. 어느 게 더 디테일하겠어요? 십이운성이 좀 더 디테일하죠. 그러니까 세상을 이분법으로 보면 참 편하긴 한데, 좋고 나쁘고 이분법으로 보면 편하긴 한데 세상이 이분법의 세상이 아니야. 다 좋고 나쁘고의 중간 어딘가이죠. 좋고 나쁘고의 중간. 마음에 드는 가방이 있는데 비싸. 걔는 좋은 걸까 나쁜 걸까? 뭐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그런 거죠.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 예, 당분간 현금이 떨어질 것 같아. 뭐 이런 건 나쁜 거니까 명백하게 좋거나 명백하게 나쁜 건 없는 거. 자, 아무튼 이 세 번째 심리인 십이운성 심리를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는 구수를 서로 꿰어서 연결할 수 있도록, 구수를 꿰어서 연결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는 사주 해석 또는 사주 번역이라고 하는 사주 해석 번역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하나를 가르치면 여러분들이 열을 알면 음, 아주 빠르게 배울 수 있는데, 보통은 열을 가르치면 하나를 아는 게 보통은 사람의 심리고, 열을 가르쳐도 하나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태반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은 당연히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아시겠죠? 네, 믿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그 친절하게 저는 열을 가르쳐 드릴 테니 다섯 개만 받아 먹으시오 라고 라는 심리로 오늘 아주 방대한 샘플을 각종 예시 사례를 이렇게 에, 일일이 색깔을 다 칠해가면서 각종 사례로 이렇게 설명을 쭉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하나하나 다 캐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선생님들의 이해도를 보면서 어, 진도를 좀 빨리 나가든지 진도를 좀 천천히 나가든지 할 거예요. 자, 사주를 해석을 할 때 어, 천간끼리 해석을 하고 지지끼리 해석을 하고 다음에 천간 지지끼리 교차해서 해석을 하고 다음에 사회궁과 개인궁을 교차하고 월주하고 일주를 서로 교차해서 해야 돼. 머리 아프죠? 그러면 처음에 뭐부터 하면 좋을까? 우선 천간부터. 가장 쉬운 천간부터. 그래서 천간이 이해가 되면 지지에는, 지지 해석은 거기에 살이 하나 더 붙어요. 형충회합이라고 하는. 천간은 생극이라는 요소로 생극합, 딱 세 개야. 합, 생극. 이거 외에는 없어. 합, 생극. 근데 또 합하고 극이 붙어 있어서 합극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갑기합 이런 게 극의 관계이면서도 합의 관계 같은 경우죠. 그러니까 합, 생, 극 세 개밖에 없어. 천간의 규칙은. 근데 지지에는 형충, 회합, 원진, 귀문, 천해, 별 휘양망치가 뭐 격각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우선 천간을 깔끔하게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지지에다가는 생극 플러스 형충회합을 갖다 붙이고 그다음에 천간과 지지의 관계는 주로 십이운성의 관계로서 해석을 하면 되니까 요 세 가지 단계 첫 번째는 우선 천간 해석부터. 그래서 어, 일단은 사주의 천간을 보게 되면 그 사주의 드러난 면을 먼저 해석하는 거고, 지지는 기반이 되는 면을 먼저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천간에 드러난 면이라는 건 어, 걔 공부 잘해, 서울대 나와서 사업하고 있어, 이거 드러난 모습이죠. 근데 기반이 되는 건 뭐죠? 걔 가난한 집에서 저기 개천에서 용난 아이야. 그 아버지 그 뭐 하다 하면서 그 아들을 키운 거였어. 걔네 지금 지금 무슨 집인데 거기 곧 개발될 거래. 이런 게 보통은 천간의 밑에 깔려있는 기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고, 이제 거기서 이제 복잡한 설명이 나오게 되겠죠. 더 살을 붙여서. 오늘 이 시간은 한 두 강 또는 네 강에 걸쳐서 천간의 생극제화를 십성과 그 천간 물상으로 같이 설명을 드리는 연습을 함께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기초 튼튼반하고 지금 기초 심화반하고 합해서 지금 한 칠십, 팔십 강 정도의 강의를 우리 함께 칠십, 팔십 시간을 함께 공부를 했는데, 요거를 좀 이렇게 정리하는 시간이다. 그래서 아, 이제 내가 사주를 좀 배우고 십이운성도 배운 것 같은데 사주를 탁 보면 머리에서 느낌이 좀 올라오나, 이거를 좀 훈련하는 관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많죠. 지금 이게 한 열여덟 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아, 이거 이번 기초심화반은 이거 교재 만드는 비용도 많이 들겠어. 이 페이지 수가 많아져가지고. 제가 옛날에 공부할 때 많이 아쉬웠던 점이 샘플 한두 개 보여주고 설명 끝! 나머지는 네가 다 알아서 뭐 하시고, 뭐, 이거 뭐 하라는 거야? 글자 하나만 틀려도 모르겠는데 샘플 좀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시간 없어! 뭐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게 한마디로 하나를 가르쳐 줄 테니 열을 네가 알아라. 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좀, 좀 분량이 좀 많아지더라도 하나를 가르쳐주고 열을 알아라라고 하지 말고 다섯 개를 알려주시면 내가 한 두 개, 세 개 정도 이해할게. 나 이, 그게 인간적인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초심화반 이십구 강 사주 천간 해석법, 이 시간은 지금 일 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죠. 제가 그림을 열심히 그렸는데 그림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주는 오십이만 가지의 조합이 나오는데 그 오십이만 가지를 다 일일이 배우면 좋겠지만 이번 생에 다 못 배우겠죠. 한 두세 번 더 태어나야지 오십이만 가지를 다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 대체적으로 유형과 형태를 파악해서 이런 식으로 구도를 잡아야 되겠구나 하는 형태로 일단 사주 천간에서 나타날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유형들을 제가 쭉 설명을 했어요. 물론 모든 뭐 갑일간, 을일간, 병일간, 뭐 경일간, 신금일간 이런 식으로 난 해석 안 하고 샘플들을 좀 뽑아서 주요한 샘플들의 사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쉬운 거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복잡한 걸로 갈 거예요. 쉬운 거부터, 우리 영어 배울 때도 영어 단어부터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여러 개 합쳐가지고 이제 숙어를 배우는 것처럼. 자, 사주 해석. 우선 천간편입니다. 천간 사주 해석. 처음부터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엑스 일, 뭐 이엑스 이, 이엑스 삼, 이엑스 사 해가지고 쭉 설명이 들어갈 거예요.
이엑스 십삼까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을 해놓은 게 이 강의 시간에 시간이 부족한 부분들은 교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자, 우선 이엑스 원 예시 일, 비견겁재들이 특정 십성을 공유하는 천간 형태. 비견겁재들이 특정 십성을 공유. 특정 십성이라는 것은 뭐 갑갑갑이 모여서 을을, 또 갑갑갑이 모여서 무토를, 갑갑갑이 모여서 신금을, 갑갑갑이 모여서 경금을, 그러니까 비견겁재들이 함께 모여서 무엇을 공유하느냐 같은 형태로 보고, 그럼 일단 이 사주에 드러난 타이틀은 무엇을 표방하고 있느냐를 보는 거예요. 천간은 표방하고 드러내다, 지지는 그거에 대한 기반이 되다라는 형태로 봅니다. 농업국가에서 바이오 산업을 표방하다, 뭐 이런 거예요. 농업국가에서 농업을 표방하다 할 수도 있는 거고, 가령 관광자원이 많은 나라에서 관광사업을 표방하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관광자원이 많은 나라에서 과학기술을 표방하다 또는 의료를 표방하다, 뭐 종교를 표방하다, 뭐 이런 식으로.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그 관광자원이 많은 나라인데 처음에는 은행을 표방을 했죠. 그 스위스 은행 하면 세계의 검은 돈이 다 모였다. 그러더니 이제는 아이티와 제약을 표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코로나를 물리친 여러 제약회사들, 유명한 회사의 스위스 회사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 거니까 요즘에는 첨단 과학기술을 스위스에서 표방을 하고 있어. 그래서 옛날에는 스위스 하면은 뭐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 옛날에 관광산업이 없었을 적엔 정말 먹고 살 게 없어서 용병을 보내가지고 간신히 먹고 살았던 나라. 그 옛날 스위스 하면은 유명한 사업이 바로 용병 사업이에요. 용병 사업. 젊은 남자들이 죄 외국으로 나가서 직업군인이 돼서 싸워서 자기 고향 마을에 돈을 붙여가지고, 그래서 로마 교황청 하면은 스위스 용병, 뭐 스위스 근위대 뭐 이런 게 유명했죠. 먹고 살 게 없었기 때문에. 옛날에는 관광이라는 걸로 먹고 살 수가 없었으니까. 뭐 아무튼 천간은 표방, 지지는 기반. 일단 오늘 배우는 건 천간편입니다. 자, 우선 여기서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쉬운 거부터 먼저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페이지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왼쪽은 원국이고요. 오른쪽은 여기에 다른 글자들을 대입하는 모습입니다. 대운이나 세운 등을 통해서, 대운이나 세운 등을 통해서 운을 대입을 할 때 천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예요. 사실 사주 해석은 천간하고 지지를 함께 종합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게 맞는데 처음부터 종합 해석하라 그러면 머리가 아프니까 일단 천간부터 먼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원국의 천간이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한번 보죠. 이 말인즉슨 비견으로만 쭉 이루어져 있는 사주들, 뭐 몇백 개 중에 한 개씩 있겠죠. 이렇게 천간이 갑갑갑갑, 을를를를, 경경경경, 임임임임 이런 사주들이 있을 수 있겠죠. 흔치는 않지만. 자, 그러면 이런 사주들은 일단 천간에 표방하고 있을 때 이거를 뭐라고 해석을 해야 되느냐. 제가 해석 달아드리는 건 밑에다가 글로 적으세요. 이런 경우는 비견들과 여럿이 함께라는 말로 시작을 하게 돼요.
이런 사주를 해석하려면 비견들과 함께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비견들과 함께. 만약에 여기 재성이 나타나면 재성을 다루고, 관성이 나타나면 관성의 극을 받고, 식상을 다루면 식상이 나타나면 식상을 생하고, 인성이 나타나면 이 인성의 생을 받고, 비견겁재가 또 나타나면 더 많은 비견겁재들이 추가되고, 같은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천간에 비견겁재가 많으면은 보통은 이 명리계에도 약간 편견 같은 게 있는데 이게 고정관념이에요. 에, 어떤 명리계의 편견이 뭐냐면 비견겁재 많은 것들을 별로 안 좋아해. 왜냐하면 나 혼자 다 가지고 싶은 심리가 있어서 나 혼자 다루고 나 혼자 혜택받고 나 혼자 가지고 싶고 죽어도 나 혼자 죽죠. 그러다 보면. 그러니까 이게 비견겁재가 많으면 아, 왜 이렇게 내 사주에 도둑놈들이 많은 거야? 라는 식으로 비견겁재를 다짜고짜 도둑놈으로 간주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비견겁재는 다짜고짜 도둑놈이 아니에요. 비견겁재와 관계가 틀어질 때 도둑놈이 되는 거예요. 그 관계가 좋아지면 협력자와 조력자가 되고 규모와 파이를 키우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가령 어떤 거리에 포장마차가 한 개 있어. 근데 장사가 좀 잘 되니까 포장마차가 서너 개 더 생겼어. 그러면 포장마차가 여러 개가 생기면 그 포장마차 원주인한테는 좋은 일일까 나쁜 일일까? 이거 자체를 좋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게 함께 장사하는 포장마차들과 원만한 관계를 함께 세우면 거기는 포장마차 특화거리가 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먼 곳에서 사람들을 뭐 끌어모으는 포장마차 촌이 되는 거고, 관계가 안 좋으면 이제 왼수떼기가 되는 거죠. 왼수떼기가. 뭐 그런 거 있죠. 우리 명리에서 비견겁재 많은데 재성 들어오면 군겁쟁제 걸려 거지 된다 그러는데, 맞아. 거지 되는 사람도 있고 부자 되는 사람도 있어. 보통은 초창기엔 거지 되고 나중에 부자가 돼. 그 유흥업소를 내가 만약에 차리겠다. 내가 만약에 주점을 차리겠다. 주점. 보통은 주점 차리시는 분들이 허벌판에 가게 하나 내시는 분 별로 없죠. 주로 주점을 차리시는 분들, 술집을 차리시는 분들은요, 술집 여러 개가 모여서 상권이 활성화된 곳에 가서 가게를 내려고 그러고, 그런 자리에 가게 내려고 그러면 또 권리금도 붙어 있어요. 가게세도 비싸요. 근데 옆에도 술집, 위에도 술집, 아래도 술집, 뒷길도 술집, 저기 우리 사무실 앞에 있는 홍대만 가도 어, 술집이 한 이삼백 개는 모여 있을 거예요. 왜 거기서 하지? 술집 하나도 없는 데서 하지? 아니잖아. 왜? 술집이 이미 모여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유입을 해서 이게 일명 파이를 키운 거예요. 파이가 커졌기 때문에 그곳에 들어가서 중간만 하면 먹고 살아. 근데 파, 이게 군집을 이룬 형태에서는요, 상위권은 부자가 되고 중위권은 먹고 살고 하위권은 도태가 돼요.
하위권은 도태가 돼. 예를 들어서 어느 동네에 노래방 열 개가 모여있어. 노래방 열 개가. 그래서 사람들이 노래를 불러야지. 그럼 의뢰, 야, 그 동네 가자. 왜 거기는 노래방 방이 없어도 이 가게에 가서 방이 없으면 <laughs> 그 옆집 가면 되고 그 옆집 가서 방이 없으면 저 집 가면 아무튼 어딜 가든 그곳에 가면 노래방이 있으니까. 근데 노래방이 한 개밖에 없으면 그 먼 데까지 갔는데 오늘 방이 다 찼습니다. 그러면 큰일 나는 거잖아. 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생태계가 마련되어 있는 거야. 비견겁재가 모여 있다는 것은 여럿이 함께라는 뜻이고, 사주를 미션, 임무, 그, 그 퀘스트 깨는 식으로 비유를 하자 그러면 여럿이 함께하는 공유 미션이 걸려 있구나라고 보면 돼요. 네 개가 모여 있으면 좀 심하게 걸려 있구나. 세 개가 모여 있으면 많이 걸려 있구나. 두 개가 모여 있으면 좀 걸려 있구나. 혼자 있으면 네 혼자 하라는 소리구나. 누구랑 같이 하는 게 아니라, 물론 이 비견겁재가 천간으로 안 걸리고 지지로 걸리는 경우 있어요. 이거는 다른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할까? 천간의 비견겁재는 동등 개념이에요. 지지의 비견겁재가 있는 경우는 나를 내세운 거예요. 내가 대표로 올라 같은 거예요. 가령 무슨 지역 개발을 하는데 그 동네 대표 삼십 명이 모여서 함께 법원에 가는 수도 있고, 그 집, 집이 삼십 집이 있는데 그 중에 시간 되는 사람 삼십 명, 이십 몇 명이 모여서 함께 구청에 가가지고 아, 우리 지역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경우도 있고, 그 삼십 명이 가위바위보를 하든 뭘 하든 해가지고 대표를 한두 명 뽑아가지고 대표를 내보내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그 대표가 삼십 명의 위임장이나 내가 삼십 명이서 무슨 재개발위원회를 짰는데 내가 대표, 내가 위원장이요. 나랑 협상을 하는 게 바로 그 삼십 명하고 협상을 하는 것이다. 이런 형태죠. 지지의 비견겁재가 많고 나 혼자 쭈삣 올라가 있으면 난 주민대표야. 근데 다른 애들이 삐죽 올라오려면 야, 내가 회장이거든. 밑에 내려가 있어. 이런 상황이야. 그러다 운에서 뭐가 천간으로 삐죽 올라오면 나랑 같은 레벨의 사람들이 지금 생긴 거야. 같은 레벨에 뭐 이웃 동네 재개발 조합장이든지 아니면 같은 조, 조합장 내에서 회장을 두세 명 뽑았든지 아니 뭐 이런 형태들. 근데 천간으로 비견겁재가 모여 있으면은 대표를 한 명 뽑은 게 아니라 그냥 다 대표인 거야. 동등하게 삼십 명이 함께 가서 얘기를 하겠소 같은 거죠. 옛날에 로마 시대에는 그 로마 시대에는 이런 체제가 있어요. 그, 그 삼 인 집정관 체제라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보통은 옛날 고대 시대에는 주로 독재자 황제 한 명이 이렇게 독재 권력을 누리는 경우가 많은데, 로마 시대에는 좀 특이하게도 집정관 제도라는 게 있어서 권력의 집중화를 막기 위해서 삼 인의 대표를 뽑아. 그래서 거기 대표 대장, 로마 시대의 대장이 세 명이야. 그래서 이 세 명끼리 권력 싸움을 벌이기도 하지만 이 세 명이 이렇게 서로 이 집정관으로 어, 서로 권력을 분배를 해가지고 너무 한쪽 위주로만 독재되지 않게끔 세 명이 공동대표를 이렇게 맡는 경우들이야. 자, 천간에 이렇게 비견겁재가 나란히 떠 있으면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동등 개념으로 본다는 뜻이에요.
동등 개념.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사주가 계급이 있는 사회에 갈 수도 있는데, 뭐 상하 계급이 있는 곳에 갈 수도 있고, 뭐, 뭐 사장이 있고 직원이 있고 매니저가 있고. 근데 이런 형태의 사주들은 세상을 바라볼 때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냐면 사람을 동등 개념으로 바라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대통령하고 청와대에 가서 악수를 할 일이 생겼다. 그러면 관성 개념이 강한 사람들은 어, 윗 어른이시다, 어, 저의 주군이십니다. 이런 개념으로 보게 되는 거고, 비견겁재의 관념을 가지고 있는, 이건 관념을 표방한 거죠. 비견겁재의 관념을 표방한 사주는 어, 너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인데 너는 높은 자리에 올랐군요. 뭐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 여기 인성이 많으면은 어머니 같은 존재로, 아, 대통령하고 악수하면 뭐 좀 생기겠지? 뭐 저를 보호해 주실 분이겠지? 그리고 식상의 관계면 그러면 아, 내가 대통령을 도와줘야지. 대통령이 뭘 한다 그러면 내가 밀어줘야지. 내가 으쌰으쌰 해줘야지. 또는 대통령이 잘못하면 내가 혼내야지. 라는 어떤 관계로 바라보게 된다. 재성의 관계면 사주에 재성이 쫙 깔려있으면 저 대통령을 내가 어떻게 이용할까? 내가 어떻게 활용할까? 어떻게 다룰까? 저 사람을 어떻게 내가 소유할까? 저 사람을 어떻게 내 편으로 만들어서 내가 마음대로 좀 다룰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재성의 개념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라는 뜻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가 이렇게 비견겁재가 나란히 모여 있으면 동등 개념, 수평 개념 모두 함께라는 개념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가령 이런 형태의 사주에서 이게 일간이죠. 뭐 나는 인성을 가지고 있고, 얘는 식상을 가지고 있고, 얘는 재성 가지고 있고, 얘는 밑에 관성 가지고 있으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서로 동등한 사람들인데 저 멀리 있는 갑은 재성에 기반한 사람, 재성에 기반한 사람이고, 이 사람은 기술에 기반한 사람, 나는 생각하는 사람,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 이 사람은 권력에 기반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뭔가 해본다라는 뜻이죠. 나는 생각을 할 테니 니는 행동을 해. 그래가지고 쟤를 좀 돈을 벌게 해줘. 그래서 우리 서로 나눠 먹자. 그리고 어 누가 재물을 뺏으러 와? 그럼 내가 뒤에 권력을 가진 애들과 내가 결탁을 할 테니까 함께 권력 가진 애들하고 함께 뭔가 해보자. 이런 형태들이 되는 거죠. 옛날에 고려시대에 왕건이라는 분이 이제 고려를 만들면서 그 왕건도 그 고려의, 아니 왕건하면 최수종 씨가 자꾸 생각이 나서, 그렇죠? 그 최수종 왕건 씨가 이제 호족들하고 싸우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해서 이제 왕이 돼야 되는데 왕건 씨가 쓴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 모든 호족 귀족들과 죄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혼인관계를 맺어. 그래서 왕건이 그걸 보고 이제 뭐, 뭐, 뭐 결혼 외교 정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때는 부인을 여러 명 얻을 수 있으니까 부인 열댓 명을 각 가문에서 한 명씩 데리고 와서 다 내 부인을 만들어 버리니까 다 이게 장인어른 관계가 돼버리고, 이런 경우가 수평 관계로 내가 걔네들 막 찍어 누르는 게 아니라 동등 관계로, 아유 사위를 좀 밀어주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런 관계가 수평 관계죠.
어, 저 호족은 군대를 갖고 있고, 저 호족은 기술을 가지고 있고, 저 호족은 농지가 많고, 저 호족은 어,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고 있고, 그러면 우리 같이 함께 무언가를 해봅시다. 이런 형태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에 천간에 이렇게 비견겁재가 여러 개 있으면 일기격이래. 천간 일기격, 하나의 기가 모여있다. 뭐 이제 이런 용어가 있는데, 이거는 나쁘다 좋다라는 해석이 아니라 일단 미션 자체가 여럿이 함께 동등하게 수평적 관계로 함께 성장이에요. 그리고 특히 천간에 비견겁재가 이렇게 나란히 모여 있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평준화, 능력 전이, 벤치마킹, 그다음에 저기 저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요. 능력 전이, 능력 전이면 뭐죠? 너의 능력이 나의 능력 되고 나의 능력이 너의 능력 되죠. 어, 평준화, 내가 부자하고 넌 가난하면 쟤는 부자 될 거고, 내가 가난하고 쟤는 부자면 나는 부자 될 거고, 그러면 내 주변에 가난한 사람 많으면 나 가난해질 일 많아지고, 나 혼자 대박나고 니들은 쪽박나라를 생각하면 곤란한 거예요. 그러면 좀 있으면 내가 쪽박나고 쟤가 대박나서 평준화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게 그래서 사주의 일기격은 함께 성장, 함께 번영, 함께 발전, 함께 망함, 어, 편관이 와서 다 때려 부수면 공동 책임, 어떤 성취를 얻으면 공동성취, 금전재부를 나누면 공동, 공동관리, 이런 거죠. 어떤 어촌마을에 공동어로구역이 있어. 어촌마을 공동어로구역. 어디 보통은 저 서해안 지역의 어촌마을에 가면은 이곳은 이 지역 농업, 농업 뭐 자치회에서 운영하는 조개 캐는 곳이니 일반인은 조개를 캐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써진 게 있어. 그게 이제 마을에서 공동으로 운영하는 어장 같은 데죠. 마을 공동 어장, 마을 공동 우물, 아니면 어느 산에서 특산물 인삼이 많이 나오는데 외지는 금지, 이 마을 사람들이 그 씨 뿌려가지고 인삼 키운 것이 이 마을 공동 무슨 뭐 버섯 생산 구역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그래서 천간에 재성이 들어있으면은 어, 이런 사주에서 재성이 하나 나타나 버리면은 재극이 파극되는 수도 있지만 성숙된 사람들은 그거를 공동으로 키울 수 있다. 그래서 각자 똑같은 상황이 나타나더라도 어떤 사람한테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어떤 사람이 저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거를 다 팔자 탓으로 돌리면 곤란한 거예요. 곤란한 거. 마을 공동어장을 잘 관리를 하는 동네도 있지만 마을 공동어장에서 싸움이 나버렸어. 우리는 그걸 보고 이 마을과 저 마을, 잘된 마을과 안 된 마을의 무슨 차이를 볼 수가 있죠?